대초원의 겨울이 찾아왔다. 땅은 단단하게 얼었고 움직이는 것이라곤 사람과 말의 콧김뿐이다. 전투에 대한 기약만이 온기를 가져온다. 이제 몽골의 거의 모든 부족이 칭기즈칸을 따른다. 하지만 쿠출루크라는 자가 칭기즈칸의 통치권에 도전했다. 쿠출루크는 서유 칸국을 분열시키고 자신이 칸의 라이벌이 되려 했다. 칭기즈칸은 이러한 반역에 대한 보복으로 쿠출루크를 찾아 처단하기 위해 서쪽으로 달렸다. 만약 서유가 그를 보호한다면 그들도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게 요나라가 멸망하고 서쪽에 모인 요나라 그 사람들을 서요라고 불렀어요. 한번 날빌 해봅시다.
북쪽에 타이치우드 마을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를 따르도록 그곳의 주민들을 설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쿠출루크는 우리의 손님이요. 그를 쫓아낸다는 것은 무례한 짓이요.
칭기즈칸이다. 어서 도망가자. 도망쳐라. 어서 도망쳐.
날빌이에요, 날빌. 오호, 달려, 달려! 이게 아직 되나 모르겠다. 어딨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크가 이 근처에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어, 겁나 센데? 와, 육이네? 하지만 잡아버렸죠?
이것이 바로 위대한 칸의 복수다.
<laughs> 날비린, 날비린 언제나 개꿀재미. 얘가 칠일 거야, 데미지가. 지도를 떠나. 어, 암살 있어?
징기스칸이 가진 무기는 창과 활만이 아니다. 그는 심리전의 대가다. 쿠츨루크를 본보기로 삼은 것처럼 적지를 본보기로 초토화시킨다. 새로운 적과의 첫 전투에서는 단 한 명도 살려두지 않았고 가장 가까운 마을을 습격하여 살아있는 것은 모조리 죽였다. 그리고는 도시를 불사르고 농장에 소금을 뿌리고 적의 두개골을 산더미처럼 쌓았다. 그러면 다른 도시는 서둘러 밀사를 보내 무자비한 몽골 대군의 환심을 사려고 했다.